전국에 계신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부활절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부활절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161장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는 천사와 파도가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주권 되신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금과 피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부활의 기쁨을 나누는 귀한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예배를 통하여 부활하신 주님을 배웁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죽음이 판치고 있는 이 세상이라 할지라도 생명이 역사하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 죽음이 온 세상을 감싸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맞이하여 부활의 진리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이 부활의 진리 가운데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거룩한 부활절 주일입니다. 부활절을 맞이하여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남, 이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한국의 성자라고 불리우시는 김요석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김 목사님께서는 독일에서 공부하셨습니다. 박사학위까지 받으신 큰 학자이셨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큰 교회에서 청빙을 받아서 그 교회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길을 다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전라도에 있는 한 나병 환자촌에 가서 소외되고 병들고 절망하고 있는 나환자들과 또한 그 자녀들을 섬기는 일에 모든 힘을 다 기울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 땅에서는 어느 정도 그들에 대한 도움의 손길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 중국 땅으로 가시게 됩니다. 중국의 나환자촌에 있는 여러 환우들을 섬기게 됩니다. 그때 한 나환자가 이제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심각한 표정으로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질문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님, 제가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당연히 그렇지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의지하게 되면 천국에 가게 되지요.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제가 천국에 가면은 어떤 모습이 될까요? 하고 다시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의 마음을 아신 목사님께서 밝게 답변을 하셨습니다. 성도님께서 천국에 가시게 되면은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될 것입니다. 성도님의 가장 건강하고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이 될 것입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분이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목사님께서 저를 알아보실 수 있을까요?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천국에서는 사람과 사람이 서로 교통하는 것은 마음으로 영혼으로 교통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님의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한다 할지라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서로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들은 그 나환자분은 안심을 하고서 평안히 주님 앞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김여성 목사님의 이 나환자와의 이야기는 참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그리고 마지막 때에 다시 부활했을 때 우리가 어떤 모습이 될 것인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남 이 제목 가지고 우리가 부활하게 되었을 때, 천국에 들어갔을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될 것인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의 장이라고 불리는 귀한 성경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은 크게 세 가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1절에서 11절까지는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바울 사도께서 증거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먼저 여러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300여 명의 많은 성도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 사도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많은 성도들과 제자들에게 나타나심으로써 주님의 부활이 확실하다는 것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12절에서 34절 사이에 죽은 사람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인생들은 주님의 뒤를 따라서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35절에서 58절 사이에는 우리의 몸이 어떻게 부활할 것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곧 부활할 때의 모습 그리고 그 상태에 대해서 바울 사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부활의 모습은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마지막 부활할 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의 모습은 우리가 살아있을 때에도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정신적으로 삶 가운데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세상 떠나 주님 품에 안겨서 안식할 때에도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사도께서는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그와 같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앞에 나오는 39절 말씀을 의미합니다. 곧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생명을 가지고 있는 여러 육체들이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사람의 육체, 짐승의 육체, 새의 육체, 물고기의 육체가 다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형질이 다릅니다. 그 육체의 가치가 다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인간의 육체도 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와 그리고 천국에 갔을 때 그리고 부활했을 때의 그 형질과 모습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 가치와 의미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것을 지금 바울 사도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양한 형태의 육체가 있는 것처럼 우리 인간의 몸도 다양한 형태가 있다는 것을 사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구체적인 모습을 사도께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썩을 것으로 심고, 우리의 육체, 지금 현재의 육체는 썩을 것입니다. 썩을 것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원어로는 프흐도라입니다. 이것은 영어로 번역할 때 corruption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이 말은 썩다, 부패하다, 멸망하다 등의 의미를 가진 말에서 나왔습니다. 인간의 육체는 썩습니다. 세월이 흐르게 되면, 시간이 흐르게 되면 아무리 아름답고 건강한 육체라 할지라도 결국은 썩고 소멸됩니다. 이러한 육체를 심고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심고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원어로 스페이로입니다. 이 말은 영어로 번역하면 sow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께서는 육체가 죽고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썩을 육체를 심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체의 죽음은 씨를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는 우리의 육체가 죽고라고 말씀하지 않고 썩을 것과 같은 우리의 육체를 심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썩을 것으로 심어지게 된 다음에 우리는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께서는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썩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원어로는 아타르시아입니다. 영어로는 incorruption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썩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죽지 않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멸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곧 우리의 육체가 썩을 수밖에 없는 육체가 땅에 심어진 다음에 부패하지 않고 타락하지 않고 죽지 않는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살아난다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 원어로는 에게이로입니다. 이 말은 영어로 번역하면 waken 혹은 raise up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곧 잠에서 깨어난다는 의미입니다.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난다는 의미입니다. 계속해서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여기서 욕된 것이란 헬라어 원어로 아티미아입니다. 이것은 영어로 dishonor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불명예, 욕됨, 천함, 부끄러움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육신은 욕된 것이 됩니다. 이 세상 살아있을 때 우리 육신은 쉽게 죄에 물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에 물들게 되면 우리는 욕된 몸이 됩니다. 아무리 아름답고 건강한 몸이라 할지라도 죄에 물들게 되면 욕된 몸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우리는 욕된 것으로 심어서 영광스러운 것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영광스러운 것, 이것은 헬라어 원어로는 독사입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글로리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영광, 영화, 광채, 찬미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몸은 죄에 물들어서 욕된 것이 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땅에 묻혔다가 다시 살아나게 되면, 부활하게 되면은 우리의 몸은, 우리의 삶은 영광스러운 것이 됩니다.
우리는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은 헬라어 원어로 아스테네이아입니다. 영어로 하면 weakness가 됩니다. 이 말은 약함, 질병, 슬픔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병들고 나이 들게 되면 약해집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이 들게 되면 약해지게 됩니다. 그러나 약해진 몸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안에 있게 되면은, 그리고 저 천국에 들어가고 부활을 하게 되면은 우리는 강한 몸으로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강한 것, 이것은 헬라어 원어로는 δύναμις입니다. 영어로 번역하면 파워입니다. δύναμις는 지금도 사용하는 말이죠. 다이나믹이라고 하는 말이 여기에서 나온 말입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은 헬라어 원어로 하면 σῶμα ψυχικός입니다. 육의 몸이란 영어로 번역하면 natural body, 우리가 가진 육신적인 몸, 자연적인 몸을 의미합니다. 피와 살과 뼈가 있고 그 속에 생명이 들어있는 몸이 자연적인 몸, 육신의 육의 몸입니다. 그리고 이 육의 몸은 썩을 몸이요, 욕된 몸이요, 또한 약한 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육의 몸으로 심어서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신령한 몸은 헬라어로 하면 σῶμα πνευματικός입니다. 곧 spiritual body라고 영어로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육의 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의 몸이 있습니다. 영적인 몸, 성령께서 온전히 주관하시는 몸, 그리고 육신적인 몸의 한계를 초월하는 몸이 영적인 몸입니다. 이 영적인 몸은 썩지 않는 몸이요, 영광스러운 몸이요, 또한 강한 몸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이 있는 방으로 홀연히 나타나셨습니다. 벽을 통과해서 나타나셨습니다. 영적인 몸은 육의 몸이 가진 한계를 넘어서는 거룩한 몸입니다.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몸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육의 몸이 있고 신령한 몸, 영의 몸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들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주로 육의 몸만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의 몸에만 관심을 기울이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 결과 썩을 몸, 욕된 몸, 약한 몸이 되어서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이 귀한 말씀 우리가 다음과 같이 두 가지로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육의 몸을 땅에 심어야 합니다. 부활은 육의 몸을 땅에 심을 때에 가능한 일입니다. 여기서 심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육신의 죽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육신적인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버리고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육의 몸을 땅에 심을 때 그때 우리는 영의 몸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19장을 보면은 삭개오, 그는 여리고성의 세리장이었습니다. 많은 부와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주님 앞에 나와 그 권력과 그 많은 부를 내려놓았습니다. 그것을 의지하는 삶을 포기했습니다. 그러자 그에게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죽었던 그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우리들도 그래야 합니다. 우리들도 부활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모든 육신적인 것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그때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육의 몸을 땅에 심고 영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복된 부활의 역사가 이 세상 살아있을 때에도 저 천국에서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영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육신의 몸이 죽으신 다음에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에스겔 37장 말씀을 보면 마른 뼈가 되살아나는 환상을 에스겔 선지자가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른 뼈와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마른 뼈와 같은 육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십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에서처럼 강하고 큰 군대와 같이 다시 살리십니다. 트리나폴로스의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작품을 보게 되면 땅을 기어다니는 애벌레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애벌레는 땅을 기어다닙니다. 또한 다른 애벌레와 싸우고 경쟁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가 고치가 되어서 어둠 속으로 들어갔을 때에 그가 다시 생명을 얻게 됩니다. 하늘을 훨훨 나는 나비가 됩니다. 그리고 꽃과 꽃 사이를 날아다니면서 꿀을 따 먹습니다. 그리고 꽃들에게 희망을 주는 나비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 역시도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며 살아가게 될 때에 이 세상 살아갈 때도 또한 저 천국에 가서도 그리고 마지막 날 부활의 때에도 우리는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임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부활절 주님 바라보고 새롭게 거룩하게 영광스러운 몸으로 영광스러운 삶으로 다시 살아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거룩한 부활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주님, 우리의 몸은 썩을 몸이요, 욕된 몸이요, 약한 몸입니다. 주님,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의 몸이 썩지 않을 몸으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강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살아있을 때에도 부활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육의 몸으로 심고 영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 땅의 모든 교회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